풍성하면서도 자연스러운 텍스처가 살아있는 포니테일 스타일. 이리저리 따라해봐도 그 특유의 볼륨과 웨이브의 질감을 따라하기가 정말 쉽지 않죠. 이 영상 보시면요, 오늘 바로 그 문제가 해결됩니다. 먼저 포니테일 묶어준 다음 여러 섹션으로 나눠서 큰 물결 웨이브를 넣어주는데, 빗질하는 과정에서 생각보다 웨이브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 좀 더 격하게 웨이브 넣어주셔도 됩니다. 아일롱이 끝이 나면 backcombing으로 원하는 부분에 볼륨을 넣어줄 건데, 일반적으로 backcomb은 빗 면을 아주 넓고 고르게 사용하는 반면 이번처럼 좁고 깊은 볼륨을 낼 땐 꼬리빗의 앞쪽 모서리만 사용해서 빗질 해주시면 봉긋 부풀어 오르는 backcomb 형태 잡으실 수 있습니다. 볼륨이 형성되면 표면 정리해주시고 질감 처리는 자연스럽게 흩날리듯 스프레이를 멀리서 분사시켜주면 아주 가볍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가장 긴 모발 한 가닥 잡아서 면을 얇고 넓게 잡아주신 다음에 액상이 묻을 정도의 가까운 거리에서 스프레이 분사해주시고 드라이어로 바짝 말려주시면 핀 고정이 없이도 아주 거뜬하게 고정이 가능합니다. 큰 실루엣 잡을 땐 넓고 좁은 부분 손으로 잡아서 조절하시면 더욱 멋진 포니테일 스타일이 완성됩니다.